두 번째 종목 좀 넘어가 보죠. 꼭 잘 살아보세 님께서 올려주신 종목입니다. 다산네트웍스 육천구백칠십 원의 비중이 이십 점 사오 퍼센트를 가지고 계십니다. 음, 궁금하신 점은 계속 보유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아, 만약에 매도를 해야 된다. 그럼 매도 시점까지도 알고 싶습니다. 이렇게 올려주셨는데요. 오늘 다산 네트웍스는요, 영 점 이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어제 그제 계속 오르면서 오늘 조금이지만 그래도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거고요. 칠천육백 원 선에서 현재 거래가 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수익을 좀 내고 계시는 상황이고요. 음, 최근에 유월 들어서는요, 어, 유월 십일 날 팔천오백육십 원까지 갔다가 좀 밀려 내려오는, 뭐랄까요? 종목은 다 다른데 차트 모양은 다 비슷한 그런 모습입니다. 아, 그리고 오늘 수급 상황은 외국인이 삼 거래일 만에 지금 매도로 전환이 되어 있고 기관은 어제까지 팔았네요. 자, 파이브지 관련해서 통신장비 다산네트웍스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님.
네. 어, 다산네트웍스 매수 시점 상당히 좋았는데요. 매수 가격이 좋은 겁니다. 어, 매수 잘하셨고요. 어, 저는 이거 더 들고 가셔도 좋아요. 왜냐면은 다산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는 가장 이 과거에, 그러니까 작년이었죠. 작년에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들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어, 그때 당시에 케이엠더블유, 뭐 오이솔루션 주축을 해서, 어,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세가 상당히 좋았다가 지금은 이제 이 파이브지 관련된 수-, 종목들 이 차전이다. 어, 작년 같은 경우에는 국내 이 설비 투자가 늘어나는 것들, 장비 회사들을 먼저 봤는데 이제는 해외 진출에 대한 가능성, 연결고리가 있는 회사들을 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건네드리고 있어요. 그렇게 보면은 다산 네트웍스는, 어, 상당히, 어, 수혜주 유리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이제 가장 결정적인, 어, 이 수주 계약에 대한 부분들을 좀 기다리고 있는데, 어, 만약에 그 부분들이 나온다라면 다산 네트웍스는, 어, 지금 현재 주가 그, 어, 두 배 이상 간다고 봐요. 어, 일단은 이 미국의, 어, 화웨이의, 아, 미국에서 먼저 인프라 투자에 대한 얘기들 나왔죠. 어, 그저께 트럼프 대통령이 일조, 일조 달러 인프라 투자에 대한 얘기 나왔습니다. 어, 물론 이제 그 인프라 투자라는 건 상당히 다양한데 최근에 와서 파이브지 인프라 투자에 대한 얘기들을 아주 공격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제와 오늘 동안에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들 좀 반등세 좀 나타나고 있는데, 어, 추가적으로, 어, 좀 종목을 선택하고 집중한다라면은 미국 시장에 대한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 있는 회사들, 다산네트웍스 그런 후보 중에 하나이거든요. 지금 수익에 만족하지 마시고요. 어, 좀 더 더 끌고 가는 전략 이야기 드리겠고요. 보다, 보다 적극적인 이제 매수세는 사실 계약 누수가 나와야 됩니다.
근데 이건 조금 저도 지켜보고 있는 입장이에요. 근데 적어도 구천 원대 이상의 코로나 이전의 수준은 회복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좀 들고 가시고요. 어, 그리고 파이브지에 대한 투자는, 어, 이 거를 수 없는, 어, 반드시 해야 되는 산업 중에 하나입니다. 인프라 투자에 대한 부분들 공격적으로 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 화웨이 제재를 어느 선까지 할 거냐, 이게 중요한데 화웨이 제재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강하게 나온다라면은, 어, 경쟁사인 다산네트웍스에 대한 수혜주 당연히, 어, 긍정적인 뉴스가 많이 나올 겁니다. 음, 그래서 이 당연히 이번 이 정도의 좀 예상도 하고 있는데, 어, 다산네트웍스는 일 차적으로는 구천 원대, 그리고 저는 이제 신고가 위치까지도 한번 노려보고 있는데, 어, 역사상 좀 고점이 만 천팔백오십 원대예요. 굉장히 높아 보이죠, 그쵸? 근데 얘는 수주 뉴스 하나만 있으면 여기까지 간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그 수주에 대한 물량이요, 화웨이를 제치고 나오는 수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큰 뉴스가 될 겁니다. 네, 좀 그 부분을 좀 기다리셔야 되기 때문에, 어, 지금은 일단 일 차적으로 구천 원대 회복을 먼저 보자 이야기 드리겠고요. 매수하신 가격대가 칠천 원 언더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그 라인대까지 들고 가시는데 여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수익을 좀 더 더 키워가시고요. 예, 구천 원대까지 일 차적 목표가, 뭐 이 차는 수주 목표에 따라서 예, 만 이천 원 정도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네. 자, 목표가를 두 개 주셨습니다. 다산네트웍스 일 차 목표가는 구천 원. 그러니까 이거 육천구백, 거의 칠천 원 돈에 사셨으니까 여기서 한번 수익 보시고 수주 목표, 수주가 어떻게 들어오냐에 따라 추후 좀 체크를 하면서 만 이천 원까지 내다보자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다산네트웍스 봐드렸고요.